오늘은 한복 패션쇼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음, 한복이라고 치고 이미지를 클릭하세요. 이미지 탭을 누른 후 마음에 드는 한복을 골라서 캡처를 뜹니다. 자, 한복을 캡처를 떴어요. 그림판에 넣고 저장을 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남자 한복도 캡처를 떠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제이피지로 저장했어요. 자, 이제 위스크로 가겠습니다. 위스크 도구 열기를 하시고 이미지 추가를 누르면 왼쪽에 어, 이렇게 피사체와 장면 넣는 란이 나옵니다. 먼저 얼굴을 클릭하고 피사체 란에 얼굴을 넣고 장면란에 한복을 넣습니다. 자, 이제 실행 화살표를 누릅니다.
이미지 두 장이 생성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쁜 이미지가 생성되었지만, 어, 실질적으로 상의, 어, 상의밖에 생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신을 그려줘 했더니 전신을 그려줬네요. 예쁜 모습으로 그려줬어요. 자, 이제 얼굴 없는 남자 한복을 하나 만든 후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어, 장면에 얼굴 없는 남자 한복을 놓고 피사체에 가족 사진을 넣습니다. 그리고 전신을 그려줘 이렇게 합니다. 잘 그려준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아주 얼굴도 똑같이 그린 것 같아요. 이제 고운 한복을 하나 가져와서 입혀보고 싶어서 고운 한복을 하나 캡처를 떠보겠습니다. 한복에 얼굴 없이, 얼굴 없이, 어, 한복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생성을 눌러 보겠습니다. 아주 한복도 똑같고 얼굴도 똑같이 그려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다시 전신을 그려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음, 예쁘지 않게 나오네요. 마음에 안 듭니다. 머리부터 발까지 그려줘 해보겠습니다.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예쁘게 나온 아이들을 다운로드하고 베오쓰리로 가보겠습니다. 베오쓰리 클릭하고 들어가시고 베오 사용해 보기 클릭하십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만든 이미지를 업로드 하셔야 되겠죠. 자, 이제 사진 추가 부분에 어, 제가 좀 전에 만든 이미지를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열기. 자, 워킹을 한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아무 말 하지 않고 어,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동영상이 생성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일, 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라고 나오죠. 자, 우리가 만든 영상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어, 예쁘게 살짝살짝 걷고 있네요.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제 또 다른 사진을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다른 한복 입은 사진을 가져오고 앞으로 걷는다. 엔터. 자, 이제 캡컷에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캡컷 에이아이 동영상에서 이미지를 가져오고 앞으로 걷는다 생성해 볼게요. 자, 캡컷에서도 생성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 해 볼게요. 플레이 눌러보면 이렇게 잘 걷죠? 자, 이 부분을 일단 저장하겠습니다. 내보내기 하고 저장.
자, 다시 캡컷에 새 창을 하나 열게요. 자, 새 창을 열고 어, 저장했던 모든 영상을 다 가져와 보겠습니다. 음악 부분에 가서 음악을 하나 가져올게요. 자, 음악을 마음에 든 거 하나 가져오고 영상 길이에 맞춰서 음악을 자를게요. 자르기. 이제 전환 효과를 한번 줘볼게요. 영상과 영상 사이에 전환 효과를 하나 끌어다가 어, 놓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과 영상 사이에 전환 효과를 각각 넣어줍니다. 자, 이제 영상이 짧은 영상인데 어, 깜빡하고 십육 대 구로 했네요. 구 대 십육으로 바꿀게요. 자, 일단 십육 대 구 내보내기 한번 하고, 음, 내보내기 한번 해놓고, 자, 구 대 십육으로 바꿔서 다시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구 대 십육으로 바꾸고, 음, 그리고 사이즈를 구 대 십육에 맞게끔 가득 채울게요. 음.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내보내기 하고, 어, 구 대 십육으로 완성된 파일을 이름을 정하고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